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 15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보에 본문 말씀이 나와 있는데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십시다. 그러자 나오미가 다시 타일렀다. 보아라, 네 동서는 저의 결의와 신에게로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의 뒤를 따라 돌아가거라. 그러자 룻이 대답하였다. 나더러 어머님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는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님의 결의가 내 결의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신 곳에서 나도 죽고 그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님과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더 내리신다 하여도 달게 받겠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마음먹은 것을 보고 더 이상 말리지 않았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예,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신록의 푸르름이 날로 더해가는 5월의 둘째 주일. 오늘도 여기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위에, 특별히 어머니날을 맞아서 어머니 되시는 여러분들께, 조금 범위를 넓히면 온 세상에 있는 어머니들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통계에 의하면 식당이 1년 중 가장 바쁜 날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예? 어머니날입니다. 어머니날. 그날 꽃도 참 많이 팔리지요. 식당 하신 분 계시니까 아시겠지요. 예. 예. 그래서 부모님 대접하려면 어머니날보다는 다른 날 가는 게 낫다. 왜냐하면 손님이 너무 많으니까 음식의 퀄리티도 조금 흔들릴 수 있고 또 어떤 때는 서비스도 원하는 만큼 받지 못할 수 있으니까 다른 날 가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물론 평상시에 잘 대접해드리면 뭐 괜찮지요, 사실. 오스트리아 출신의 유대교 종교 철학자 마틴 부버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태초에 관계가 있었다. 태초에 관계가 있었다.
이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본래적인 모습을 잘 표현해 주는 말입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태어났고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관계들은 내 인생에 이런저런 모습으로 영향을 주기 마련입니다. 이 관계의 아름다움, 격려, 사랑 속에서 내 인생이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가 하면 또 이 관계 때문에 상처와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관계 때문에 용기와 힘을 얻을 수도 있고 얼룩진 관계 때문에 고민과 좌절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신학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는 love people, use money. 사람은 사랑하고 돈은 사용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질서인데 오늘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뀌었냐? Love money, use people. 돈은 사랑하고 인간관계는 인간을 이용하는 이런 단계였다. 그래서 깨어진 관계의 모습 속에서 고독해하는 현대인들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여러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그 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깊은 영향을 미치는 관계가 있다고 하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어머니와의 관계입니다. 특별히 조금 넓히면 부모님과의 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지요. 여러분, 이 관계는 어머니가 복중에 생명을 잉태하면서부터 시작되지요. 또 특별히 생후 2살까지 심리학자들의 그때 인간의 기본적인 바탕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때는 신뢰 관계가 어머니와 이 자녀와의 신뢰 관계가 아주 중요한데요. 이 과정 속에서 어머니가 주는 영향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칠 것이 없습니다. 물론 2살 이후에도 쭉 자라는 성장 과정에서 어머니 혹은 부모님과 자녀와의 관계는 정말로 많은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인 것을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머니의 관계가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왜 우리에게 이런 깊은 영향력을 주는 것입니까? 그것은 어머니의 쏟아 부어주시는 사랑 때문입니다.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 자기의 이익을 넘어서는 희생적인 사랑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머니 날을 맞이할 때마다 많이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한국에서 교도소에 가면 온갖 흉악한 죄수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르면 그 흉악한 죄수들도 다 눈물을 흘린다고 그래요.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아십니까? 예?
어머니의 마음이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양주동 선생님이 작사를 하셨고 이흥렬 선생님이 곡을 붙이셨는데, 여러분 이 유명한 노래 가사 여러분 잘 아시지요? 한번 제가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선 안고 업고 얼러주시고 자라선 문기되어 기다리는 마음, 알을 싸 그릇을 싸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사람의 마음속엔 온가지 소원, 어머님의 마음속엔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일생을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이 땅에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머님의 사랑은 그지없어라. 예? 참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어머니의 깊은 사랑을 새롭게 느끼게 해주는, 감사의 눈물을 솟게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가까이서 느끼고 체험케 해주는 사랑이 있다고 하면 아마도 그것은 어머니의 사랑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사랑의 품에서 태어났고 이 사랑을 먹고 자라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룻기 1장 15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셨습니다. 룻기는 넉 장밖에 안 되는 짧은 책으로 유대 땅에 흉년이 찾아오자 모압 땅으로 이민 갔던 한 가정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엘리멜렉과 그의 아내 나오미 부부는 두 아들을 데리고 이제 모압 땅으로 이민을 갔는데, 그 땅에서 두 아들은 모압 여인들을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 고난의 회오리 바람이 불어오게 됩니다. 먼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두 아들마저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흉년을 피해서 좀 살아보려고 모압 땅에 온 한 이민자의 가정은 남편과 두 아들의 죽음이라고 하는 비극으로 큰 어려움 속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두 며느리만이 덩그러니 남게 되는 가슴 아픈 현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절망의 상황 속에서 시어머니 나오미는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왜냐하면 베들레헴에 찾아왔던 흉년이 어느 정도 해결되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여정에서 나오미는 두 며느리의 장래를 걱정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모압 땅에 남아서 이제 재혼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거라 라고 권고합니다. 오르바라고 하는 며느리는 결국 시어머니의 권고를 따라서 모압 땅에 남게 됩니다. 그러나 다른 며느리 룻은 시어머니의 제안을 완강히 거절하고 시어머니를 모시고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 내용의 말씀입니다. 룻은 나오미가 낳은 딸이 아닙니다. 나오미와 룻은 시어머니와 며느리, 고부의 관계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가 쉽지 않은 거 잘 아시지요? 예? 한국 사회에서 이 관계에서 얼마나 많은 말과 이야기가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이 관계가 원만하지 않아서 진통을 겪고 있습니까? 요즘은 각자가 이제 분가해서 사니까 예전보다는 좀 덜합니다만은 함께 살아갈 때 오는 묘한 어려움과 진통 이야기들을 우리는 수도 없이 들어왔습니다. 저희 아들 내외가 이제 이사 들어오게 돼요. 며느리는 이제 6월 말에 오는데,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겠지요. 예? 아들 내외와 같이 살아가니까 말이에요. 어떻게 극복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laughs> 근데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시어머니와 이 나오미와 며느리 루스 이야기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딸과 친어머니 관계를 뛰어넘을 만큼 돈독하고 아름다웠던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아름다우니까 성경에 쓰여져 있죠. 이렇게 말씀하시면 할 얘기가 없습니다만은 참으로 아름다운 시어머니와 며느리, 고부간에 서로를 배려하는 따뜻한 사랑의 모습을 오늘 우리는 본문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어머니 나오미의 사랑은 자기 중심을 뛰어넘는 사랑이었습니다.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역이민의 길은 정말 외롭고 미래가 염려되는 길이었습니다. 모압 땅에 올 때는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이제 자기 식구들은 다 세상을 떠나고 젊은 두 며느리만 남은 가슴 아픈 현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 어려움을 딛고 시작한 귀향길에서 큰 두 며느리에게 여기 남아서 재혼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고 권고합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나 혼자 고향 돌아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나오미는 그 길이 힘들고 어려운 길인 줄 알았지만 두 며느리의 미래를 생각하고 그 땅에 남을 것을 권고하는 사랑의 배려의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자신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말고 너의 앞날을 생각해서 이 결정을 하라고 권고하는 이 나오미의 모습 속에서 며느리들에 대한 사랑과 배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 중심이 아니고 다른 사람, 며느리 중심의 삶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나오미의 룻에 대한 배려는 고향 베들레헴에 돌아온 이후에도 이어집니다. 나오미는 자신을 봉양하기 위해서 애쓰는 며느리 룻의 수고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룻의 안정된 미래를 위해서 자신의 남편 엘리멜렉의 가문을 이어갈 수 있는 사람으로 보아스를 지목하고 룻으로 하여금 접근하게 하고 마침내는 결혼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같은 역사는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룻의 사랑과 공경이 없었더라면 아마 이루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야말로 룻의 운명을 갈라놓는 결정적인 귀절입니다. 두 며느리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라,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길을 재촉하는 나오미는 <clears throat> 이 한 며느리는 돌아가지만 룻은 다른 반응을 보여줍니다. 나와 함께하면 소망이 없다 얘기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 당시에는 아들이 자녀를 낳지 못하면 동생이 형수에게 들어가서 관계를 맺고 그 가문의 역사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아들이 죽었으니까 며느리만 남았는데 이제 소망이 있다고 하면 이 어머니 나오미가 아기를 낳고 그 아이가 자라서 이 두 며느리와 결혼해야 당시의 관습과 문화로서는 소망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럴 소망이 없어요. 시어머니가 아기를 가질 수도 없고 또 가졌다고 해도 그 아이가 자랄 때까지 두 며느리가 기다린다는 것도 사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미는 나와 함께하면 소망이 없다. 그러니까 돌아가라고 권고합니다. 한 며느리 오르바가 고향 땅으로 돌아간 것, 모압 땅으로 돌아간 것을 예를 들면서 룻, 너도 돌아가라 얘기했을 때 룻은 오늘 본문 1장 16절 이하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 1장 16절 이하의 말씀을 주보에 있는데 같이 봉독하십시다. 그러자 룻이 대답하였다. 나더러 어머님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 강요하지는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르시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님의 결례가 내 결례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시는 곳에서 나도 죽고 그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님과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더 내리신다 해도 달게 받겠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에 돌아갈 때 무엇 하나 보장된 것이 없습니다. 나오미는 그래도 옛날 친척들이나 있지요. 그러나 며느리인 모압인 룻에게는 베들레헴은 전혀 낯선 땅, 불확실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만일 룻이 자기의 이익을 앞세웠다고 하면 안 갈 수도 있었습니다. 또 시어머니가 그렇게 강권했고요. 그러나 그는 자신의 이익과 장래보다는 시어머니를 위한 사랑이 앞섰기 때문에 그는 시어머니를 따라서 낯선 땅으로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세상은 주는 것을 잃는 것이라고 하는 착각이 퍼져 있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준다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손해볼 수 있습니다. 내 이익을 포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많은 사람들은 주는 것을 주저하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여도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때는 거룩해 보이는데 자신의 이익 문제가 걸리게 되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비현실적인 이야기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사랑 때문에 자기의 이익을 포기하는 그런 인생은 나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self-interest, 자신의 이익 때문에 사정 보지 않고 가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기주의의 노예로부터 자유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는 것은 결코 잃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는 것은 세우는 것입니다. 주는 것은 차가운 이 세상을 따뜻한 온기가 감도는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안도현이라고 하는 시인이 지은 짧은 시가 생각납니다. 시의 제목은 너에게 묻는다입니다. 시는 이렇습니다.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끝. 아주 짧은 시예요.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말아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시지요. 나는 언제나 한 번 이웃에게 뜨거운 사람이었는가 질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시어머니를 포기하지 않고 유대 땅까지 따라나겠다고 한 룻의 결정은 인도주의적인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의 사랑의 관계에서 내려진 아름다운 결정이었습니다마는 그 차원을 넘어서는 또 하나의 차원이 있습니다. 룻의 이 결정에는 분명한 룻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룻은 시어머니와 함께 유대 땅으로 돌아갈 것을 밝히면서 단호하게 말합니다. 어머님의 결례가 나의 결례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룻의 선택, 룻의 결정은 바로 이 믿음의 선택이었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신앙의 결단이었습니다. 룻은 나오미의 아들과 결혼해 살면서 모압의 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에 조금씩 눈이 띄어진 것 같습니다. 시어머니는 딱한 며느리를 위해서 모압 땅에 남아서 재혼하고 그 땅 남자와 결혼하고 모압 신을 섬기며 살아가라고 권고하지만 룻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백성이 되어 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믿고 따를 것입니다. 룻의 나오미에 대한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믿음의 기초 위에서 그 사랑은 더욱 튼튼하고 견고하게 세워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아버님 어머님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또 자녀된 우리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부모님들이 정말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신다고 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힘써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이 일이야말로 자녀들을 향한 최고의 사랑이며 하나님께 대한 가장 귀한 우리의 감사의 고백입니다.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는 자녀들이야말로 자녀가 부모에게 드릴 수 있는 최상의 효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가 걸어가야 될 부모 가장 좋은 길, 부모와 자녀 사이의 아름다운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최고의 길이기도 합니다. 이 믿음이 이어질 때 부모와 자녀와의 사랑의 관계는 더욱 튼튼해지고 견고하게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지혜를 모은 탈무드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가지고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 됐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의 뜻을 표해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지도자들 논의했습니다. 우리 금을 모아 드릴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석을 모아 드릴까? 하나님 그것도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고급 모피를 모아 드릴까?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 지도자들이 논의하고 논의하다가 결국 내린 결론이 뭐냐면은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 앞에 드리자. 그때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래를 드린다고 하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 민족 대대손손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신앙의 유산을 자녀손들에게 물려주자. 이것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최선의 보답이라고 그들은 깨달은 것입니다. 오늘 어머니 날, 자녀들의 감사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과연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부모인가? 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의 감사의 표현인데, 과연 자녀들과 함께 아름다운 이 믿음의 관계를 이어가고 있는가? 또 자녀된 우리는 부모님께 드리는 최고의 효도, 그것은 바로 부모님이 지셨던 그 믿음의 유산을 이어가는 것인데 과연 그렇게 이어가고 있는가? 우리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건강한 믿음 위에 세워지는가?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머니 날을 맞으면서 한 가지 더 생각이 되는 것은 교회는 바로 모든 성도들의 어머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같은 주장은 처음 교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특별히 천주교의 전통에서 대단히 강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자 중에 장로교회 운동을 이끌었던 존 칼빈에게서도 이런 사상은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칼빈은 교회를 어머니로 보는 교회는 하나님 말씀에 기초를 둔 가르침이며 기독교 예배와 실전에 가치가 있다고 봤습니다. 기독일보에 실렸던 존 D. 킴 교수의 글에 의하면 칼빈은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사랑과 양육 안에서 자라는 것처럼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도움과 봉사로 양육을 받고 자라서 성숙함에 이르고 믿음의 골에 이르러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칼빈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는 사람에게는 교회는 어머니가 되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신앙 공동체로 출발한 우리 챈틸리 캠퍼스가 이 주장 속에 들어야 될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어머니와 같이 성도들이 양육받고 자라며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라가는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빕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나오미와 룻의 관계처럼 서로 사랑하고 돌보고 믿음으로 격려하는 아름다운 관계가 날마다 새로워져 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어머니 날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룻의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어머니와 딸 혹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가장 가까운 사랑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본질은 조건이 없습니다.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 안에서 우리는 태어났고 이 사랑을 먹고 자랐습니다. 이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도 배웠습니다. 어머님께서 남겨주신 가장 귀한 유산은 믿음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 사랑에 대한 응답은 인간적인 사랑이나 도덕적인 사랑의 차원을 넘어서야 합니다. 어머님의 신앙을 이어받는 것이 가장 좋은 효도의 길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이어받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최고의 응답입니다. 룻은 바로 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사랑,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믿는 믿음 때문에 어머니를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 믿고 어머니 가시는 곳에 자신도 함께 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름다운 결정이었습니다. 아름다운 관계의 모습입니다. 이 아름다운 관계는 이스라엘 민족 역사 속에 놀라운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룻과 나오미가 택한 사랑의 길, 믿음의 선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룻기 2장 이후의 말씀을 보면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보아스와 룻에게서 누가 태어납니까? 오벳이 태어나고, 오벳은 바로 누구를 낳는가? 다윗 왕의 아버지인 이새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룻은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됩니다. 이방 땅 모압 여인이 다윗 왕의 족보에 올랐을 뿐만 아니라 더 내려가면 예수님의 족보에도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인 나오미의 사랑과 배려가 낳은 역사적인 열매입니다. 며느리인 룻의 나오미에 대한 사랑과 헌신이 열게 된 놀라운 역사의 자취입니다. 저는 우리 챈틸리 캠퍼스가 어머니가 되어서 우리 안에서 이런 양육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런 아름다운 관계가 우리 안에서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런 성숙의 열매들이 우리의 역사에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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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혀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 어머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찬송가 579장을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혹시 불편하신 분들은 그대로 앉아 계시고 가능하신 분들 일어서서 이 찬송 같이 봅시다.